이재명 대표의 전매 특허인 오락가락 정치가 점입가경입니다. 보고 있는 국민들이 어지러울 지경입니다. 지난 삼 일 이 대표는 반도체 특별법 노동시간 관련 토론회를 직접 주재해서 반도체 산업 연구 개발자들에 대한 주 오십이 시간 예외 조항을 전향적으로 수용하는 듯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놓고 민주당 내부와 노조 등에서 반발하자 반도체 육성에 오십, 주 오십이 시간 예외가 꼭 필요하냐고 말을 바꿨고 이틀 만에 민주당은 원래의 입장으로 돌아갔습니다. 이 과정에서 민주당 내부에서 발-, 나온 발언들을 보면 참 한심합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환노위 소속의 한 민주당 의원은 이 대표가 핵심 사안을 잘 모르는 상태에서 언급한 걸로 보인다라고 했고, 민주당 정책위 의장은 기자간담회를 열어서 이미 있는 제도로 충분하다며 공개적으로 반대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이 대표 혼자 결정할 사안이 아니라면서 당이 핸들을 원위치로 만들 필요가 있다라는 주장까지 나왔습니다. 결국 핵심 사안도 잘 모르는 채 당내 설득도 없이 이재명 대표 혼자서 말로만 우클릭을 한 것입니다. 이 정도면 또 한편의 대국민 사기극입니다. 지금 전 세계가 에이아이 시대를 맞아 국가의 사활을 걸고 기술 패권 경쟁에 나서고 있습니다. 노동개혁과 규제개혁 없이는 도태될 수밖에 없는 급박한 상황입니다. 경직된 고용 시스템을 유연화해서 기업이 발빠르게 대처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도록 장애물들을 최대한 제거해줘야 합니다. 아, 그런데 오십이 시간 예외 조항 하나에도 우왕좌왕하고 있으니 국민들이 이재명표 우-, 우클릭에 냉소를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놓고 오 년 내 삼 퍼센트 경제성장 달성, 삼성전자급 기업 여섯 개 육성 등 장밋빛 청사진만 내놓고 있는데 이런 말을 누가 믿겠습니까? 결국 공허한 선전구호일 뿐입니다. 또한 이재명 대표는 오랫동안 재벌 해체를 주장해왔습니다. 아직까지 이런 주장을 철회했다는 얘기를 들은 바 없습니다. 이재명 대표의 실용주의는 오로지 집권을 위해서 남발하는 사실상의 부도수표임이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국민들께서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의 실용주의 쇼에 휘둘리지 않고 당면한 민생 문제, 민생경제 문제들을 차분하게 해결해 나가면서 다가올 미래를 준비하는 데 당력을 집중하겠습니다.
하루에 팔백팔십오억 원, 연간 삼십이조 원의 적자를 보는 기업이 있다면 이런 기업은 당장 문을 닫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 처참한 재정 흐름을 보이는 게 바로 우리 국민의 노후자산 국민연금입니다. 지금 국민연금은 생사의 기로 위에 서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더욱이 인구구조의 변화와 저성장의 고착화로 인해서 수입은 계속해서 떨어지고 지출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입니다. 실제로 작년 시월 말 기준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 수는 이천이십삼 년 말 대비 오십칠만 명이 줄었는데 같은 기간 수급자는 사십일만 명이 늘었습니다. 이대로라면 국민연금은 이천오십오 년에 고갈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빈 구멍은 모두 우리 미래 세대들이 갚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도 지난 이천칠 년 이후 연금개혁은 한 번도 손대지 않았습니다. 연금개혁을 더 이상 늦출 수는 없고 대충 해서도 안 되는 상황입니다. 복지위 차원에서 논의하자는 한가한 발상으로는 국민연금의 위기를 해소할 수 없습니다. 국민연금특위를 설치해서 연금개혁을 조속히 제대로 해야 합니다. 기금 고갈이 삼십 년 앞으로 다가온 지금 이공삼공 세대는 국민연금이 폰지 사기나 다름없다는 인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스무 살 청년이 안정적으로 연금을 받도록 하려면 보험료율이 십칠 점 구 퍼센트는 되어야 합니다. 현재 구 퍼센트인 보험료율을 지금 당장 두 배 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간 여야가 합의한 것은 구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 십삼 퍼센트로 보험료율을 사 퍼센트포인트 올리는 것입니다. 청년들의 노후를 보장하는 데 필요한 팔 점 구 퍼센트 인상분 가운데 절반 정도라도 이번 정부에서 감당하고 나머지는 다음에 넘기자는 것입니다. 이러한 보험료율 인상안부터 국회 연금특위에서 신속히 확정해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구조개혁 없는 숫자 노름은 언 발에 오줌 누기일 뿐입니다. 현재의 연금제도가 다층적으로 이루어져 있는 점을 감안해서 국민연금뿐만 아니라 기초연금, 퇴직연금, 직역연금 등 연금제도 전반에 대한 구조적 연관성을 고려하여 소득대체율을 세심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군복무, 출, 군복무, 출산 크레딧, 자동 정, 조정장치 등에 대한 논의도 함께 이루어져야 진정한 의미의 개혁을 달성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이 진심이라면 국회 연금특위에서 제대로 논의합시다. 우리 더 이상 청년들에게 부끄러운 어른이 되지 맙시다.
이달 말 남아공에서 열리는 지이십 재무장관 회의에서 우리나라가 불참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상목 기획재정부 장관이 대통령 권한대행과 국무총리 권한대행에 이어 경제부총리 역할까지 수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헌재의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심판이 하염없이 미뤄져, 미뤄지면서 대행의 대행체제가 심각한 국가적 손실을 불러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현재, 헌재는 국정 안정을 위해 가장 시급한 국무총리 탄핵 심판은 미뤄놓고 전혀 급하지 않은 마은혁 후보자 임명 절차에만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헌재가 왜 이렇게 마은혁 후보자 임명에 목을 매는지 많은 국민들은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법 연구회 출신 재판관을 한 명 더 늘려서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려는 것이 아니냐는 국민적 의원이, 의혹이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헌재는 이러한 문제 제기에 대해 헌재의 독립성을 공격한다고 반발하지만 독립성은 공정성을 기반으로 스스로 확보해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봐도 불공정한 재판을 진행하면서 독립성을 보장해 달라고만 하는 그 주장은 전혀 설득력이 없을 것입니다. 헌재는 마은혁 후보자 임명 관련 일정을 일단 중지하고 복잡한 쟁점도 없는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 심판부터 조속히 처리해야 할 것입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이 우리 헌법재판소의 존재 이유를 묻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헌재를 지켜보고 있으며 모든 것이 역사에 기록된다는 사실을 헌법재판관 모두가 분명하게 명심하기 바랍니다.